할렐루야. 오늘 성막의 널판을 만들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는 뭐였죠, 제목이? 성막의 중간에만 바뀌었죠, 그죠? 휘장을 만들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복습하는 차원에서 지난주 성막 휘장은 모두 몇 겹으로 덮어졌다고 했습니까? 네 겹이라고 했습니다. 네 겹. 첫 번째는 가늘게 꼰 베실. 색깔이 뭐라고 했죠? 흰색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무엇을 수놓아? 무엇을 수놓으라고 했죠? 하트 모양을 수놓으라는 게 아니고 두 그룹을 수놓으라고 했습니다. 그죠? 두 그룹, 그룹은 바로 천사 날개 그런 모습이죠. 두 그룹을 수놓아서 짜서 휘장을 덮으라고 했고, 두 번째는 염소털. 정확하게는 염소 어디 부분이라고 했습니까? 머리털로 짠 휘장을 덮으라고 했고, 세 번째는 붉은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덮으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맨 바깥에는 예수님의 외형적인 모습을 상징하는 거죠. 무엇이었습니까? 무슨 가죽이죠? 무슨 가죽이죠? 소가죽, 악어 가죽 아니고 해달의 가죽. 그죠? 해달의 가죽. 해달의 가죽은 돌고래나 또 바다, 표범 라고 했습니다. 그것으로 가죽으로 네 번째 마지막 덮개를 해라고 했고, 각 이 덮개에 의미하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휘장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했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십자가에 죽으신 희생을 말하고, 네 번째 휘장은 바로 덮개, 외형적인 예수님의 모습, 흠모할 만한 그런 모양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는 바로 예수님의 그 모습을 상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막의 모든 기구와 모든 것은 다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성막이 바로 예수님의 몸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성막의 널판, 이 널판을 만들어서 성막 네 겹의 이 덮개를 덮을 수 있는, 한마디로 하면 뼈대를 만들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뼈대라고 하는 단어를 쓴 이유는 널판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의 갈비뼈와 같은 그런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원어로는 첼라, 아니 젤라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바로 뭐냐면 널판, 그리고 바로 갈비뼈, 아담의 갈비뼈라고 하는 그런 것과 같고, 또 20절의 말씀에 보면 성막의 다른 쪽, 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쪽이라고 하는 단어와도 바로 같습니다. 젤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구조로 볼 때에 성막은 바로 몸, 신체를 상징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먼저 성막의 널판도 역시 무엇으로 만들어라고 했습니까? 무엇으로 만들어라고 했죠? 15절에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조각목. 이 조각목은 누구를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과 같다. 인간의 모습, 연약하고 볼품없는 이 조각목은 바로 싯딤나무, 그리고 우리나라를 보면 아카시아 나무의 종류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아카시아 나무는 지금 쭉쭉쭉쭉 이렇게 뻗어나와 있는 그런 아카시아 나무도 있지만, 옛날에는 우리가 나무가 이렇게 울창하지 않을 때는 아카시아 나무는 별 볼품없는 땔감으로만 쓸 수 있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이 싯딤 나무는 이 조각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크지도 않고 구불구불하고, 그래서 어떤 이런 좋은 집을 지는 목재로 사용될 그런 재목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원래 좋은 집은 무엇으로 짓는다고 했습니까? 어떤 나무? 백향목으로 짓는다고 했습니다. 백향목으로. 그죠? 그런데 성막을 이렇게 조각목으로 만들으라고, 기구들을 만들으라고 이야기하는데, 단순한 조각목이 아니라 그 조각목에 무엇을 싸라고 했습니까? 무엇으로 싸라고 했습니까? 금으로 싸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볼품없는 그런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막의 가운데서 이 뼈대 널판을 만드는 가운데도 조각목으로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크기를 보니까 널판을 만들 때 16절에 보니까 각 널판의 길이는 몇 규빗? 길이가 10규빗이라고 했습니다. 10규빗이면 어느 정도 높이죠? 4.56m죠. 그죠? 한 규빗이 손가락 끝에서 여기 팔꿈치까지라고 했습니까? 45.6cm, 1규빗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0규빗이니까 4.56m가 되는 거죠. 제가 대략적으로 보니까 지금 우리 교회에 두 기둥이 있습니다. 양쪽에 보이는 튀어나온 거죠. 이 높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크기도 지금 성소와 지성소, 성막은 지금 우리 이 교회의 모습과 거의 크기가 비슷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크기를 볼 때에. 그래서 설명하기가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널판을 만들 때 높이는 크기는 4.56m 높이로 조금 높죠, 그죠? 그리고 너비는 뭐냐면 한 규빗 반이니까 1규빗 반이니까 몇 cm 정도 되냐면 68cm 정도 됩니다. 한 70cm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이 정도 넓이가 되는 거죠. 이것으로 뼈대를 만들어서 널판을 만들어서 이제 휘장을 덮을 수 있는 그런 구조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널판이 모두 몇 개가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까? 널판이 총 몇 개가 들어가죠? 그냥 읽는다고 바빠가지고 못 세어냈죠, 그죠? 자, 봅시다. 그 성막을 생각하면은 성막에 들어가는 입구가 동쪽입니다. 문이 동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이 뭡니까? 서쪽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왼쪽 편이 남쪽이 되고 오른쪽 편이 북쪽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보면 남쪽에 모두 몇 개? 널판 20개. 그 다음에 반대편에 20개. 그 다음에 서쪽에 몇 개? 6개. 6개에다가 모퉁이에 2개. 두께를 배로 해가지고 2개를 빼라고 했습니다. 그럼 총 몇 개입니까? 예? 48개, 그죠? 48개가 되는 겁니다. 48개. 예. 이 48개가 바로 이 성막을 이루는 뼈대 구조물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48개가 상징하는 게 바로 뭐냐면 남녀의 갈비뼈 숫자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잖아요. 신체, 몸이라고 했으니까 몸 가운데 뼈대를 이루는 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갈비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할 때에 흙으로 사람을 그래서 만들으셨고, 또 여자를 만들 때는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여자를 하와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 통틀어서 갈비뼈가 48개인데 그러면 남자의 갈비뼈는 몇 개일까요? 예? 남자의 갈비뼈 남녀 통틀어서 48개니까. 예? 24개? 정확합니까? 남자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여자를 만들었습니까? 예. 보통 하나 부족한 걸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남녀 갈비뼈는 동일합니다. 예. 누구 갈비뼈는 하나 부족할까요? 아담의 갈비뼈는 하나 부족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걸 생각하고 남자의 갈비뼈는 하나 부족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남녀 갈비뼈는 동일하게 24개씩 해서 48개, 남녀 합치면 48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까 널판이라고 하는 단어, 젤라라고 하는 단어가 아담의 갈비뼈와 같은 그런 단어로 사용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바로 뭐냐면 이 갈비뼈, 이 널판이 바로 신체, 몸을 이루는 중요한 구조물이다라고 하는, 몸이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상징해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또 성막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할 때에 이 48개 널판은 곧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성막은 오늘날 무엇과 같다고 했습니까?
교회와 같다고 했습니다. 교회를 우리가 이끌을 때 무슨 교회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할 때 그 몸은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각 지체들이 서로 연결되어져서 몸을 이루는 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이 예배당이 교회가 아니라 예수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우리가 곧 뭐다? 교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이라고 할 때에 이 성막은 바로 교회를 오늘날 교회를 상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26절을 보시면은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 27절과 28절을 보면은 5개 5개 중간에 띠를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비치게 하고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성막 사진을 한번 볼까요? 사진을 한번 봅시다. 성막 안, 성막 그 사진, 저게 뭐냐면 널판입니다. 성막 널판이 되겠습니다. 널판. 자, 자세히 보면은 밑에 뾰족하게 나와 있죠. 밑에 뾰족하게 나온 거는 이게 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두 촉. 밑에 위에도 두 촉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운데 보면은 각 널판마다 뭐가 있습니까? 중간에 튀어나온 게 있죠. 그죠? 그 당시는 못이나 나사가 없기 때문에 무엇으로 연결합니까? 나무로끼리 이렇게 서로, 그러면 이쪽에 두 촉이 있으니까 반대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구멍이 두 개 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딱 붙여서 연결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고, 밑에 그 구멍 두 개 나온 거 있죠? 받침. 그죠? 두 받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널판을 세우면은 저 구멍에 끼워서 고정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다음 사진. 예. 이게 바로 지금 디귿자 되어 있는 게 뭐냐면, 휘어져 있는 곳이 어느 쪽입니까? 동쪽이 동쪽, 문이 입구 쪽이고, 반대가 서쪽이고, 그 다음에 밑에가 남쪽이고, 위에 북쪽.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저렇게 해서 기둥을 세워서 연결해가지고 뼈대를, 구조물을 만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띠가 있을 겁니다. 띠. 예. 이게 아까 널판 있죠? 널판 중간에도 보면은 그 위로 구멍을 나 있어서 저기에 저 띠로, 즉 띠가 천이 아닙니다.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를 끼우도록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쭉 중간중간에 연결하도록 되고. 그 다음 띠 두 번째 거 보면은 널판에다가 중간에 띠가 끼어져 있는 게 있어요. 예. 저게 중간에 끼어져 있죠? 줄 옆으로, 그죠? 저게 띠다라고 이야기하면 띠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같이 우리가 저는 구조물을 세우려고 할 때에 밑에 받침 밑에 오늘 같으면 뭘 하겠습니까? 공구를 치겠죠, 그죠? 시멘트로 해가지고 고정을 시킨단 말이에요, 기둥을. 근데 그 당시 저기는 옮겨가야 되잖아요. 구름 기둥 이동하면 옮겨가야 되니까 다 분리를 해서 다시 가서 옮겨서 그게 구름 기둥이 머물면 다시 또 성막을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광야에서. 그래서 저 밑에 있는 받침이 뭐냐면 은받침으로 되어 있습니다. 녹이 슬지 않도록 하는 은받침입니다. 그런데 저게 세워가지고 덮어놓으면 여러분 태풍이나 바람이 강풍이 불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건물이 다 몽창 넘어들겠죠, 그죠? 넘어뜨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렇게 세워서 뭘로 됐다면 띠로 서로 연결해 놓은 것입니다. 띠. 이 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건물 전체를 구조물을 지탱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게 바로 저 띠로 서로 연결해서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띠, 연결해주는 이 띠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 말씀은 어떻게 띄우진 않는데 간단한 말씀이니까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히 매는 뭐니라? 띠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히 매는 띠니라. 성막이 주님의 몸을 상징한다고 할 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랑의 띠로 서로 연결되어져야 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외부의 어떤 그런 그 외부의 어떤 힘에 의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공고해지는, 견고하게 바로 붙들어주는 것이 이게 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라고 할 때 이 교회가 넘어지지 않고 외부 이단이나 사이비나 다른 어떤 그런 시련이나 시험에 교회가 넘어지지 않고 든든히 서 있도록 무엇은 띠로 띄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의 띠로 매어져 있어야 된다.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띠가 연결되어져 있어야 어떤 시험이 닥치고 시련이 닥쳐도 견고하게 다시 설 수 있다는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져가는 본질이 곧 뭐다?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도 같은 원리입니다. 가정에서도 가정을 세워가는 일에 있어서의 그 가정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닥쳤을 때에 그 가정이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가족 간의 사랑. 가족 간에 서로 신뢰하고 하는 사랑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어려움들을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네. 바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사랑이라고 할 때에 우리가 가정에서 보면 이 사랑은 바로 헌신이죠. 헌신. 희생입니다. 희생. 그래서 가정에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닥칠 때에 가정의 식구들 가운데 누구 한 사람이라도 희생하게 되어지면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바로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극복해 나가죠. 그럼 모두가 다 뒤로 나자빠지게 되어지면 그 가정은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흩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세우는, 교회를 세우는 본질의 요소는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곧 뭘 말하냐면 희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 성경에 이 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에베소서 4장 3절. 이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는 공동서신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동서신이라고 하는 같은 의미로 썼다는 말인데 어떤 목적이냐면 교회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교회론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 쌍둥이 서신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서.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띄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우리 기도할 때마다 이야기하죠. 우리 교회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바로 여기 평안에 매는 줄, 이 줄이 바로 띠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진리의 띠인 것입니다. 진리의 띠. 그죠? 성령은 진리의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는, 몸인 교회는 사랑이 본질로서 띠를 띄어 있어야 되지만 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 진리로 띠를 띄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우리 중고등부아이들한테도 얘기했지만은 이 진리, 교회는 사명을 가지고 있을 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과 함께 동일하게 있는 두 번째 사명이 바로 뭐냐면 진리의 수호입니다. 진리의 수호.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죠? 말씀을, 올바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될 수 있도록 우리는 모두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단이나 사이비 다른 어떤 것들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평안에 매는 줄, 바로 띠, 성령의 띠, 진리의 띠로 매어져 있어야 한다. 특히 이 에베소서에서의 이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진리로, 말씀으로 세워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강하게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하나가 있다면 바로 믿음의 띠입니다. 믿음의 띠. 이 믿음의 띠는 바로 오늘 본문 우리 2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6장 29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자, 모든 이 나무 조각목입니다. 조각목을 무엇으로 싸라고요?
금으로 싸라고 했습니다. 금으로 싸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금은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로 본다면은 이 금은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변질되지 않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변질되지 않는 그 믿음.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의 띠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또 그 교회의 지체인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띠가 바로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사랑의 띠, 두 번째는 성령의 띠, 진리의 띠, 세 번째는 믿음의 띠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연결되어 있어야 교회는 건강하게 든든히 세워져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교회를 이루는 뼈대가 된다라고 하는 바로 널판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부분이 빠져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 널판의 받침입니다. 받침. 그 받침, 그죠? 한 널판에 두 밑으로 촉이 있어서 거기에는 두 받침을 해라고 했습니다. 그 받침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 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은은 은으로 받침을 하라고 하는 것은 이 은은 바로 뭘 상징하냐면 말하면 희생을 상징합니다. 대가를 상징합니다. 대가. 대가, 은은 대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대표적인 그런 예로 보게 되어지면 은으로 값을 치르는 예를 볼 때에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이게 에그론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그 대표의 사람한테 밭을 삽니다. 사실은 매장할 그 매장지를 굴을 사게, 막벨라 굴, 기억나죠, 그죠? 그 막벨라 굴을 사서 자기 아내 사라가 죽게 될 때 그 사라를 거기에 매장하기 위해서 샀는데 그때 그 값을 그 에그론이라고 헷 족속 에그론이 뭐 겉으로는 공짜로 줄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당신에게 돈을 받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얼마나 달라고 했습니까? 400세겔, 은 400세겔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기꺼이 은 400세겔로 그 당시에 통용되는 그 가치로, 그 값으로 대가를 치르고 그 막벨라 굴 밭과 그리고 그 막벨라 굴을 샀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 이 대가를 치르는 그 모습 가운데 보면 창세기 37장 28절에 보면 요셉의 형들이 미디안 상인에게 요셉을 팔게 됩니다. 그때 은 얼마를 받고 팔았나요? 네, 은 20에 요셉을, 자기 동생을 바로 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라고 창세기 30장 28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팔려갈 때에 은 20에 팔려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죠? 신약에 와서 대가를 치르는 건 대표적으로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이죠. 가룟 유다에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30에. 그죠? 은 30에 예수님을 대제사장에 팔아 넘겼다라고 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은은 대가를 치른다. 그 대가를 치른다라고 하는 것은 곧 뭐냐면 희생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헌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몸된 교회는 반드시 누군가의 헌신을 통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헌신하고 봉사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때에 너희들이 모르는 찬양을 부른다고 하는 건 어렵고 힘든 그런 부분이지만 그래도 이 친구라도 입을 소리라도 내고 부르는 그런 흉내라도 내는 것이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 가운데 역할이나 책임과 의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동희도 입을 열어서 이렇게 꼼짝꼼짝하면서 부르는 게 제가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찬양을 부르면서 속으로 좀 이렇게 웃음이 났는데 우리 윤설이도 용재도 다 그렇게 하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단 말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점심시간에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오늘도 이 더운 날씨에 음식을 준비하고 애쓰는 사람의 희생이 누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맛있게 음식을 먹는 겁니다. 반주를 하고 찬양 인도를 하고 교회 청소를 하고 여러 가지 교사를 하고 모든 지체들이 한 사람도 구경꾼이나 한 사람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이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모두가 봉사하고 희생할 때 그 교회는 뭐냐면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 교회에 처음으로 나왔는데 그 앞에서 장로님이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데 앉아있던 사람들이 멀뚱멀뚱하니까 찬양도 부르고 안 하고 그 두세 사람만 찬송을 부르고 앉아있는 그 모습을 보면 이 교회는 은혜가 없구나. 이 교회는 정말로 이렇게 하나 되는 그런 모습이 그런 은혜, 그게 분위기거든요. 그런 분위기를 보고 아, 이거 썰렁하다. 그러면서 그냥 딱 설교 들어보지 않고도 찬송 시간에 찬송하는 찬송이 찬양의 예배입니다. 그 예배 시간에 이미 결정을 하는 겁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들어왔는데 보니까 숫자는 몇 명 되지 않는데 찬양 소리가 막 처음에 제가 개척을 했을 때에 어떤 분이 뭐 와서 계단에 올라오는데 한 서너 명 좀 모여있는 줄 알았대. 그 알고 보니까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애들하고 해가지고 한 네다섯 명 앉아있는데 찬송 소리는 한 서너 명이 하는 것처럼 들리더라고요. 네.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 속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한 수명 명 앉아 있어도 찬양 소리, 우리 울림도 좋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서 우리가 같이 힘써 찬양하면 100명이 찬양하는 소리처럼 들릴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고 수명이 모이는데 두세 명이 찬양하는 같이 들려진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도 되지 않을 뿐더러 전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중요한 겁니다. 우리 한 사람은 예배자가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제가 얘기했습니다. 윤서희, 용재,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동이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기특합니다. 귀한 겁니다. 안 오겠다고 보다면 재미없다 하고 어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그냥 왔었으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올바르게 예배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간다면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건강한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게 되어지고 오는 사람들이 감동과 감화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일을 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바로 쓰임을 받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기에 한 사람도 방관자나 그치는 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치는 돌에, 여러분, 그치는 돌의 반대가 뭘까요? 그치는 돌, 짱돌이 아니고 뭘까요? 디딤돌입니다. 디딤돌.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주님의 몸을 세워가는 일에 디딤돌이 되는, 그치는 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져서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아주 친밀하고 세세하게 그리고 의미를 담아 이 성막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모습이 이 성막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성막이 자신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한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그리고 그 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엇으로 있는 겁니까? 지체로 붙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제대로 안다면 어찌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헌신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의 이 중요성을, 교회에 내가 붙어있는 지체로서의 이 중요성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어찌 교회를 향하여서 원망 불평하게 되어지고 어찌 교회의 어떤 부분을 위해서 희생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 우리 사람들이, 성도들이 교회를 무시하는, 교회를 업신여기는 그런 모습들로 점점점 교회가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 지체들입니다. 모두가 지체입니다. 그리고 이 몸은 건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뱃살을 한번 빼보려고 하는데 이게 막 배만 아프고 빠지지는 않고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지 모릅니다. 훈련과 땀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지 애씀과 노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최선을 다하고 애를 써야 한다는 것이죠. 헌신과 봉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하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동시에 그의 몸된 교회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교회가 바르게 건강하게 힘있게 세워져 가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죠? 사랑의 띠로, 진리의 띠로, 그리고 믿음의 띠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서 어떠한 풍랑에도 넘어지지 않는 튼튼한 그런 교회를 세우는 사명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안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